모델하우스를 부시고 대성통곡이 있었던 대구의 하락 탑 텐입니다. 충격적인 반전까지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현재 대구에 쌓여있는 현재 대구에 공급될 재개발이고 대구에 앞으로 들어올 입주량과 분양 예정량입니다. 공급량이 과다하고 인구 감소 때문에 대구는 점점 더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한국감정원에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곳이 있다고 하면서 대구는 반토막 났다라고 하죠. 앞으로 대구는 계속 더 하락할까요? 내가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는 언제쯤 있을까요? 언제 하락하고 언제 올라갈까요?
Yeah. Came at seventeen. Damn.
신천역 센트럴 리버파크 이천십오 년부터 십육 년까지 하락해서 이천십육 년 중순부터 계속 상승했습니다. 그때 나왔던 기사들은 이천십육 년도에 대구 아파트 오십팔 주 연속 하락, 천정부지 오르던 대구 집값 곤두박, 이게 이천십육 년 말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그땐 이미 오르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이천십팔 년 부동산 붕괴설 해가지고 이게 특집으로 방송이 됐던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 지역 아파트값 폭락, 서구 아파트 하락폭이 최대다라고 나왔던 적이 있죠. 안녕하세요, 도원 공선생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대구 시세를 파악하는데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대구 하락 탑 텐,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이슈가 됐던 거 탑 텐입니다. 이억 육천만 원에 올라왔던 시지동의 노변 청구타운이에요. 구십육 년생이죠. 이 아이의 위치는 고산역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위치가 여기인데 교통은 A급, 하지만 노변중학교가 근처에 있는데 노변중학교는 팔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학업 성취도가. 그래서 교육은 B급, 상권은 좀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상권도 좀 B급 정도. 그리고 자연환경은 대구에서는 크게 좌지우지 되지 않기 때문에 자연환경은 빼고 세 가지 평가만 다룰 수가 있습니다. 위치가 여기에서 보면은 상권이 B에서 B뿔 정도를 줄 수도 있죠. 왜냐면 사 층에서 십 층 정도 올라가면은 A급 상권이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신빙이다 그러면은 S급이에요. 근데 여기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베라가 있다. 주변의 상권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 소아과가 근데 좀 멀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하다. 그렇게 해서 B에서 B뿔 정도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가격이 올라가다가 떨어졌는데 얼만큼 올라갔냐면 육억 천오백에서 삼억 오천사백으로 거래가 됐어요. 마이너스 이억 육천까지 떨어진 거죠. 내막을 좀 볼까요? 주변에는 새로 공급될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건축비가 최소 사억대 후반 정도에 되죠. 삼억대 후반에서 사억대가 훌쩍 넘어갑니다. 건축비만요. 그리고 여기에 일종 주거지역, 그러니까 아파트를 지을 만한 이 노란 땅들이 최근에 거래된 게 평당 천백육십이에요. 그러면 팔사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가격을 열 평만 준다고 해도 땅값만 일억이죠. 건축비 사억 정도, 이것만 해도 오억입니다. 여기에 토목공사 비용이랑 부대 비용들이 들어가면은 최소한 오천에서 일억을 남기려면 육, 칠억에는 분양이 나올 거라는 전망 때문에 이 주변이 아직은 좀 싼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까 삼억대 거래된 건 잘못된 거래였어요. 남아있는 매물은 육억 이천이 최하한가고 개수도 몇 개 없었습니다. 이거는 이십일 평형 같이 합한 매물의 개수예요. 탑 나인은 마이너스 이억 칠천만 원 하락한 범어동 에스티엑스 칸입니다. 사십이 평형인데 위치는 수성구는 여기가 핵심 지역이에요. 이쪽이요. 경신, 오성 이런 쪽들이 핵심 지역인데 거기에서 조금 어, 벗어난 지역이죠. 에스티엑스 칸이. 학군도 좋고 A급이고 교통도 이 정도면 A급이라고 할 수 있고 상권 역시도 바로 앞에 스타벅스 올리브영이 있기 때문에 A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일억 구천에 거래됐다가 구억 이천까지 떨어졌죠. 마흔두 평입니다. 최근에 올라온 가격을 보면 최하한가가 십이억, 저층이 십억, 전세는 오억 오천에서 저층인 경우에는 오억 정도에 있죠. 매물은 이렇게 남아있고요. 이 규제가 풀리고 나서 쭉 거래됐다가 매물이 쌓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참고할 게 이제 삼십삼 평형대인데 십억까지 올라갔어요. 이 십억 한 개, 이 한 개가 올라가고 육억 구천에 거래됐는데 얘는 맞는 일까요? 지금은 이 정도 시세가 맞습니다. 그리고 전세가 삼억 팔천에서 매물도 좀 쌓여있죠. 주변에 삼십 평형대 십 년, 십오 년 된 아파트 시세가 범어 에스티엑스를 제외하고는 다 십억대 정도의 매물들이죠. 그래서 이 아까 제가 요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에스티엑스가 좀 저렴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탑 팔은 이억 구천구백, 삼억 원 하락한 칠성동의 침산 푸르지오 일 차입니다. 마흔여덟 평이고요. 역시 많이 떨어진 아파트들이 다 대형 평수입니다. 북구청역에서 바로 근처에 있고 학원가도 많이 있는데 안타깝게도 학원의 성취도로 봐서는 A급은 아니고 한 B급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교통도 나쁘지 않고 교육도 B급 정도가 되지만 상권은 이 정도면은 A급인 것 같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이 아파트 위치에서 여기 있는 핵심 학원가까지 가는 데는 거리가 다소 이렇게 좀 멀어 보이죠. 걷기에는 멀고 차 타기에는 욕도 먹을 것 같은 그런 거리라서 조금 아쉬웠다. 참고로 마흔여덟 평에 팔억 구천, 거의 구억이죠. 구억에서 백만 원 깎은 거잖아요. 그죠? 육억에 거래가 됐는데 이거는 맞는 거래일까요? 아니죠. 칠억 사천이 마흔두 평의 시세이고 전세가 사억 오천입니다. 이게 최하한가예요. 매물이 소화되는 것 같지만 최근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조금 시끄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돈이면 밑에 있는, 밑에 있는 다른 아파트 혹은 동구의 학군이 좋은 곳으로 충분히 이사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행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만촌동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만삼이라 그러죠. 삼억 천만 원 거래됐고 이 아, 이 아파트를 유튜브에 다루지 않은 사람이 없다. 그래서 정말 많이 투자자들이 들어갔었고 배우지 못한 좀 뭔가 어, 뭔가 잘못 생각하는 투자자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이슈가 굉장히 많았던 곳 중에 하나입니다. 위치는 핵심 지역 중에서 살짝 떨어진 요쪽에 있습니다. 이 만촌동 삼정 그린코아의 아쉬운 점은 학군도 A급이고 교통도 이 정도면 A급이고 다만 아쉬운 거는 상권이 조금 아쉽다. 요 위치에 있는데 아, 이렇게 조금 고도가 낮은 저밀도 상권이 있고 고도가 높은 곳으로 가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걷기에는 멀고 차 타기에는 택시를 타면 카카오 아저씨한테 욕 얻어먹을 것 같은 그런 거리에 있어요. 처음에는 십삼억까지 올라왔다가 십일억, 팔억, 구억, 팔억, 구억, 그리고 구억까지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나온 매물들 최하한가는 저층이 팔억 구천, 십육 층이 구억 이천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역시 사억 오천대에 있습니다. 매물 좀 쌓이는 모습 보이고 있고 매물의 개수도 적지 않아요. 비슷한 평형대, 동일 평형대의 아파트들을 보니까 이쪽에 있는 여기가 만촌 삼정 그린코 에듀파크 만삼이라 그러는데 여기에서 이 우방이랑 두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매물이 그렇게 많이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이 주상복합 같은 거 빼고요. 그래서 만촌 자이르네 아까 그 만삼이 바로 옆에 요즘 입주량도 많고 하락한다고 하니까 계약금 안 돌려주니까 이렇게 의자를 던져서 모형을 박살내는 사건이 뉴스에 나왔었습니다. 탑식스는 삼억 칠천만 원 하락한 월성 이편한 세상입니다. 월배 아닙니다. 월성이에요. 천 세대가 넘고요. 유일하게도 수성구에서는 멀지만 자체적으로 학군이 좋아요. 월암중, 영남중, 월성 이렇게 좋죠. 그리고 학원의 개수도 이백칠십 개나 돼요. 교통, 교육, 상권이 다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성서 이 쪽에는 육만 명의 일자리가 있어요. 급여도 그렇게 나쁘지 않죠. 십사억 칠천만 원에 육십오 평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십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됐다가 십일억에 하한가로 떨어졌습니다. 마지막에 나온 매물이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전세는 칠억 오천입니다. 남아있는 매물은 이렇고요. 매물은 쌓이지는 않는 모습이에요. 우린 또 삼십사 평 봐야죠. 칠억 이천까지 거래됐다가 사억 칠천까지 떨어졌습니다. 최하한가로 나온 건 이제 사억 구천이 최하한가고요. 물론 저층이 나오면 더 깎일 수도 있겠죠. 전세는 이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고 쌓인 매물은 요 정도 쌓여 있습니다. 참고로 주변에 이렇게 매물이 동일 평형대가 많이 좀 보입니다. 여기에는 분양도 있고요. 재건축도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참고해서 봐야 될 거는 달서구의 평균 거래량이 오백구십입니다. 그런데 비해서 이 년 연속 거래량이 완전히 하락했다라는 것 때문에 원래 같았으면 이 매물의 양이 많지는 않은 건데 지금 상황에서는 거래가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탑 파이브는 삼억 칠천이백만 원 하락한 범어동 우방 청솔 맨션입니다. 이렇게 범어에 이렇게 정겨운 이름이 붙으면 옛날 아파트예요. 구십사 년생이에요. 핵심지 중에서도 핵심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경신중, 동도중, 정화중, 오송중 다 탑급에 있는 중학교들이고요. 십억 삼천에 거래됐다가 마지막에 오억 칠천에 거래됐습니다. 이제 감을 잡으셨죠? 이 거래가 맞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이 지역에 들어오려면 오억으로는 집을 살 수가 없습니다. 팔사 타입은요. 최하한가가 구억이고 전세 사억이고 매물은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부동산원에서 집계된 이 가격이 무조건 우리가 신뢰하면 안 되는 가격이에요. 빌라도 칠억 오천이다. 아까 핵심지가 여기라 그랬죠. 요렇게. 여기다 지을 수는 없잖아요. 산이니까. 여기도 아니고 사실 이쪽으로 좀 더 가야 됩니다. 그 중에서 여기 있으니까 좋잖아요. 여기 힐스테이트 범어가 어, 대구의 대장입니다.
같은 동일 평형대에서는. 연립도 오억이다. 그러니까 오억은 잘못된 거 맞죠? 범어동 장원맨션은 사백오십오 세대 팔십팔 년생입니다. 핵심지에서는 아주 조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범어동에 정겨운 이름이 있어서 옛날 것 같다. 팔십팔 년도 호돌이죠. 십일억에 거래됐다가 육억에 거래됐습니다. 이거 안 맞는 거래라는 거 이제 아시겠죠? 최하한가가 구억에 나와 있고 전세 삼억, 매매가 요 정도 거래에 나와 있다. 그리고 탑 쓰리는 사억 천오백 떨어진 황금동 캐슬 골드파크 사 단지입니다. 이렇게 많이 떨어진 거라고 광고를 하면 사억이나 떨어져 라고 할 수 있지만 오십일 평이다. 볼까요? 위치는 핵심지에서 어, 좀 더 떨어졌어요. 그죠? 황금동. 황금동이 보통 우리가 범어동, 수성동, 두산동, 그리고 나서 만촌이랑 황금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수두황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황금동 이렇게 평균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다가구가 밀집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 매미 때, 옛날 매미 때 한번 비폭풍이 왔을 때 맨홀 뚜껑이 열리면서 여기가 재개발될 수도 있었는데 아쉽게도 아직 되지 못했죠. 만약에 재개발이 됐다면 황금동도 꽤 비싼 아파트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십이억 육천오백에 거래됐다가 팔억 오천으로 사억대가 뚝 떨어졌습니다. 과연 이 거래는 맞을까요? 아니죠. 매매 최하한가가 십이억이고 전세가 육억이에요. 오십일 평형을 그 돈 주고 들어가기는 거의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탑투는 사억 칠천오백. 와, 이건 거의 오억 가까이 떨어졌어요. 범어동의 빌리브 범어입니다. 자, 범어에다가 이렇게 센스 있는 이름이 들어가면 비싸다. 위치만 봐도 어, 핵심지 중에 핵심지, 교통 A급, 교육 A급, 상권도 A급. 네, 자연환경은 없으니까 십오억 사천까지 거래가 됐었네요. 그리고 나서 쭉 천천히 떨어져서 십일억, 더 떨어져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십억 오천만 원의 매물이 스물두 곳에나 나와 있어요. 하지만 얘가 거래되고 나서는 그 뒤로부터는 매물이 총 열다섯 개 남아있는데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가 저층에 십일억에 나와 있고요. 중층 이상 되면 그때부터는 십이억, 십삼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는 게 더 중요하죠. 여전히 매물은 거래가 계속 소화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 위는 육억 삼천만 원 떨어진 만촌동, 만삼이죠. 에듀파크입니다. 이십구 평형인데 자, 핵심지에서는 아, 조금 아쉽게 떨어지는 지역. 교통이랑 교육이 다 괜찮은 곳입니다. 다 A급이고 다만 상권이 아쉽다고 했죠. 십삼억 구천까지 거래됐어요. 그리고 나서 진짜 반토막 난 겁니다. 이 정도면 육억 육천만 원에. 하지만 그건 잘못된 거래죠. 최소, 최소 팔억 원은 줘야지 이곳에 들어올 수 있어요. 이것도 삼십 평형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전세는 사억이고 최근에 매물이 많이 쌓여 있어요. 여기가 매물이 많이 쌓이는 이유는 바로 옆에가 만촌 자이르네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대구 하락 탑 텐이었습니다. 그리고 반전의 매물들, 신천 센트럴 자이인데 갑자기 이렇게 매물이 빠졌어요. 거의 백 개가 넘는 게 거래가 됐습니다. 백오십사 건에서 마흔두 건. 그리고 달성군에 있는 해피트리 꿈의 숲은 거의 이 정도가 거래가 됐어요. 포레스트도 중구 대봉동에 있는데 거의 이 정도가 거래가 됐고 백 건씩 거래가 됐죠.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무조건 하락한다고 해서 거기를 흥미거리로 보기보다는 내가 좀 더 관심을 가지면 아 진짜 이 아파트의 시세를 볼 수가 있고 앞으로도 그런 방송을 계속 하려고 합니다. 구독해 주시면 급변하는 매물 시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원 공선생이었습니다.